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2부 예배 때 오늘 우리 솔리스트도 참 찬양을 잘했습니다만 우리 정성길 집사님께서 특송을 했는데 왜 날 사랑하나 그런 제목의 찬양이었습니다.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셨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그 찬양을 듣는 순간부터 한 주간 내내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그 질문이 저에게 메아리 되어서 가슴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 왜 예수님이 날 사랑하시나? 뭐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난의 갈보리 언덕으로 올라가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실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실까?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사랑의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만 그 사랑받는 사람의 심장은 뛰지 않고 감동도 없었고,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질문하고 스스로 대답하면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설교는 저 스스로에게 하는 설교이기도 합니다. 왜 주님 날 사랑하나 라는 질문에 가장 적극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 말씀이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한 절 짧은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농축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복음서를 기록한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도 사랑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그리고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심도 깊게 언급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자랄 때에 사랑을 많이 받아본 사람들이 사랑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만 바로 요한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떤 제자도 흉내낼 수 없는 사랑을 요한은 요한복음 3장 16절 한 절에 다 담아놓고 있습니다. 이 짧은 한 절의 말씀이 신구약 66권 전체 가운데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이 되었고 성경 요절이 되었습니다. 이 한 절의 말씀이 기독교 신앙의 진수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복음의 진수요 구원의 확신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이 짧은 이 한 절이 무궁무진한 기독교의 진리가 함축되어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한 절의 말씀을 요한이 기록함으로써 요한은 바로 사랑의 사도, 사랑의 제자, 사랑의 요한, 그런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유명한 말씀, 우리가 이미 잘 암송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번 더 암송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일반적으로 우리 하나님을 호칭할 때에 전능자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 치료자 하나님, 때로는 세상을 심판하는 심판자 하나님으로 호칭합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한 호칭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심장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감격스러운 그와 같은 표현입니다. 사랑의 심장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에 사랑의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으로 설명하려고 하지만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 사랑은 바로 누군가 하나님을 툭 건드린다면 사랑이 우르르 쏟아지는 듯이 하나님과 사랑을 동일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랑을 아이덴티한다, 그 말씀이에요. 이 말은 아주 요한복음 13장 16절에 기록되어 있는 아주 놀라운 그 표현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특별한 제자이기에 하나님을 사랑으로 표현하지 일반 사람들도 하나님이 세상을 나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쉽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을 잘 믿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에 하나님을 잘못 믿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과 사랑을 동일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의 존재를 사랑으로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존재를 사랑으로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하나님 하면은 그 우르르 쏟아지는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다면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으로 하나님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사랑으로 하나님을 정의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하면 이미 사랑으로 설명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면 하나님은 이미 정의된다는 거예요. 사랑은 하나님의 설명이요, 바로 하나님은 사랑의 정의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사랑을 생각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생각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이 말하는 사랑의 특징은 사람과 하나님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동일시한다는 거예요. 동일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고 사랑이 하나님의 속성이시고 사랑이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것도요, 사랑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택한 것도 사랑 때문입니다. 그 사랑 지금까지 한 번도 단절되거나 변절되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방해받을 수 없는 사랑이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 기원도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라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다시 저는 그런 질문을 합니다. 왜 주님 날 사랑할까? 왜 주님 날 사랑하나? 이 묵상하면서 교회 옆으로 지나가는데 우리 전성덕 권사님 가정에 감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감나무를 보는 순간에 이런 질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왜 감나무에는 감이 열리나요? 왜 감나무에는 감이 열리나요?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왜 감나무에는 감이 열리나요? 어렵습니까? 왜 감나무에는 감이 열리나요? 감나무이기 때문에 감이 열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나요? 하나님은 바로 무엇이다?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방법은요, 정말 눈물겹고 눈물겹도록 감동적인 사랑을 하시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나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허물도 많고 부족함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내가 설명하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만 하나님을 가슴 저리도록 좋아한 그와 같은 생각도 그렇게 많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독생자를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얼마의 물질은 줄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 마음 일부도 줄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도 누군가 사랑한다는 사랑 사랑할 수 있으면 내 몸의 지체 일부를 줄 수 있을 거예요. 간도 떼줄 수가 있고 장기도 나눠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정도가 아니라 독생자 아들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 독생자를 어떻게 우리에게 주셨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기에 그것은 참으로 치욕적인 하나님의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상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행위다, 이렇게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독생자가 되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정말 놀랍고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 하나님의 아들을 거부했고 배척했습니다. 급기야 세상은 그 예수님 머리에 가시관을 서게 하시고 죄 없으신 몸에 죄의 홍포를 뒤집어 씌우고 십자가에 달리시게 하시어 양손과 양발에 굵은 못으로 박고 옆구리에 창으로 찔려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다 쏟아내시게 하셨습니다. 몸 쪼개시고 살점 뜯기고 뼈 부러지는 고통 자리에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독생자를 그 십자가의 죽음의 현장에 내어주셨다, 제물 만들어 주셨다는 사건입니다. 바로 이것이 나를 사랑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에서 구원받아야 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를 제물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어져 있는 이 관계를 잇기 위해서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 사랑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눈물겨운 사랑이고, 그 사랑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저 고맙고 그저 감사하고 그저 놀랍기만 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요한일서 4장 10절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심이라. 지금까지 우리가 수많은 사랑을 이야기하고 수만 가지 사랑을 듣고 수만 가지 사랑을 경험하고 느끼지만 이런 사랑, 느낄 수 없는 사랑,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 사랑하면서 수없이 사랑을 말하지만 세상의 사랑은요, 유효기간이 있는 사랑입니다. 마음의 감동과 뛰는 심장도 어느 순간 서늘하게 식어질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사랑입니다. 그러나 오늘 요한이 소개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유효기간이 없는 사랑입니다. 굳이 유효기간을 말하고 한다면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구약 스바냐는 그의 책 스바냐 3장 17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라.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요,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요, 예, 즐거이 노래하며 춤을 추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의 심장 속에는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즐거움이요, 하나님의 행복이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유효기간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 때문에 우리의 허물과 죄가 깨끗하게 도말되었고, 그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 때문에 오늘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그 하나님의 감격적인 사랑으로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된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저는 이쯤 돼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질문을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신앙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직하게 대답하셔야 합니다. 그 질문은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완벽하게 살았습니까? 라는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세상에서 존경을 받는 훌륭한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도 아닙니다. 얼마나 실수하지 않고 완벽한 삶을 살았습니까? 라는 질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질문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이 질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진실하게 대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럼 반드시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랑 여러분이 크게 느끼든지 적게 느끼든지 감동으로 느끼든지 눈물로 느끼든지 상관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믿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믿음이기 때문인 줄로 확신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그와 같은 정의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시니라. 이제 여러분이 잠깐 영상을 하나 보겠는데요. 이 영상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영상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코 어느 마을에 어린 외아들과 단둘이 사는 다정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배가 지날 때에는 다리를 위로 올리고 기차가 지날 때에는 다리를 내려 철도가 연결되게 해서 기차가 무사히 지나갈 수 있게 하는 철도원이었습니다. 사랑스러운 어린 아들은 자기 아버지가 철도를 연결시켜 놓으면 승객들을 태운 기차가 기적을 울리며 빠르게 지나가는 장면을 지켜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배가 지나가기 위해 다리가 위로 올려져 있을 때 기차가 예정보다 일찍 빠른 속도로 달려오는 것을 바깥에서 있던 아들이 보았습니다. 아들은 소리치며 아빠를 급하게 불렀지만 기계 소음 때문에 아버지는 아들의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빠른 기적 소리를 내며 달려오는 기차를 발견한 아버지는 본능적으로 아들의 안전을 확인하려고 찾았지만 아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위험을 감지한 어린 아들은 자기가 직접 레버를 당겨 다리를 내리려다가 그만 난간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절규하며 아들을 부르던 아버지는 짧은 시간 갈등을 합니다. 그대로 다리를 내리게 되면 어린 아들이 다리에 깔려 죽게 될 것이고 아들을 살리고자 다리를 내리지 않으면 기차 안에 수많은 승객들이 대형사고로 죽게 될 것이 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아들을 포기하고 승객들을 살리고자 아버지는 다리를 내리는 쪽을 선택하고야 맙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어린 아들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승객을 태운 기차는 무사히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다리를 내린 후 뒤늦게 달려가 죽은 어린 아들을 꺼내어 부둥켜 안고 목 놓아 우는 아버지. 기차 안의 승객들은 어린 아이를 안고 우는 사내를 보면서 왜 저러고 있는지 그 이유를 모릅니다. 그저 무심하게 차창 밖을 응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승객들은 여전히 웃고 떠들며 자기들의 목적지를 향해 기차에 몸을 싣고 지나가고 맙니다. 성경은 선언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모스트는 체코말로 다리라는 뜻인데 영어로는 최고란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최고의 표현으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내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 안에는 당신의 아들을 기꺼이 포기하시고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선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승객을 살리려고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희생시킨 아버지의 사랑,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시킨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희생적인 사랑, 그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구원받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영생복락을 얻게 된 줄로 확신합니다. 저는 수요일날 예배 시에 에베소를 강의하면서 아들을 희생시킨 그 참혹하고도 아픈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말씀 한 곳을 받았습니다. 그 에베소 5장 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4장 11, 11절에 11절 다시 한번 경청합니다. 같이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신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할 것을 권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남은 여생 동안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하는 일이에요. 예. 세상에 사랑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을 만들지 말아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사랑을 강조하신 이유, 사랑하라라고 권면하시고 명령하신 이유, 하나님의 독생자를 버리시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대가를 보상받기 위해서 사랑하라라고 명령하신 말씀이 아닌 거예요. 부모님이 종종 자녀를 키울 때에, 어린 자녀를 키울 때에 어린 자녀가 과자를 먹고 있을 때에 아마 이런 질문을 들어 한 경험이 있을 거예요. 야, 너 과자 그 하나 주면은 아버지가 장난감 자동차 하나를 사줄게. 이런 아마 질문을 한 적이 있었을 겁니다. 정말 아버지가 과자 하나 얻어먹고 그 보상으로 자동차를 사준다는 그런 마음일까요? 이미 아버지 마음속에는, 어머니 마음속에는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자동차 하나를 사줘야 되겠지 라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과자 하나를 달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과자를 건네주는 바로 사랑스러운 손길을 보고 싶어 하는 부모의 마음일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믿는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며 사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우리가 서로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고 싶어 하시기 때문이라 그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은 더 놀라운 그와 같은 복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어떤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반절 말씀 속에서 주님 주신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첫 번째입니다. 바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귀한 복을 우리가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한번 더 봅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멸망치 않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말씀이네요. 같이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할 때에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이에요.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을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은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것을 다시 살리니라 하시니라. 사랑이 없어 점점 사막화되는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감당할 수 없는 사랑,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는 사랑, 내 사랑하는 아들아 아들아, 죽은 아들을 가슴에 품고 울고 울부짖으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듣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저와 여러분들 하여금 사랑하는 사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 사랑이 넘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 속에 사랑이 넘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 사랑의 씨앗이 피고 사랑의 싹이 나고 사랑의 잎이 피고 사랑의 꽃이 활짝 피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강물처럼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툭 건드렸을 때에 사랑이 와르르 쏟아지듯이 여러분 곁에 있었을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경험할 수 있는 멋진 우리 희망샘교회 교인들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남은 여생 얼마일지 알 수 없으나 사랑하기에 충분한 시간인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 내일 사랑의 금자탑을 쌓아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 위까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마음에 들 수 있는 사랑 할 수 있는 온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다 같이 1, 2, 3 전교인 합심기도문을 가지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자, 같이 기도합니다. 유물 보세 기도합니다. 1, 2, 3 전교인 합심기도문 시작. 창조주 하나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성경적 창조 질서를 실천하게 하소서. 희망샘 교회가 새 예루살렘의 모형이 되게 하소서. 구원의 하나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소서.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소서. 십자가 보혈의 사랑으로 갈등을 물리치게 하소서. 교회 주인이신 하나님, 바르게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힘차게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선하게 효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치유의 하나님, 코로나19 감염이 속히 종식되게 하소서. 가족들과 교우들을 보호하시어 안전케 하소서. 상처 입은 지구촌과 아파하는 우리들의 질병을 고쳐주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